경기보러가자 시즌2 진행을 맡은 전 라윤경.
전 손헌수입니다.
제법 잘 나가는 유명 연예인들도 제 발로 경기도에 찾아오게 하는 방법이 있습니다. 바로 공개수배죠.
지난 시즌1에서 경기도 일대를 요란하게 만들었던 일명 경기보러가자 사건, 여러분들 다들 기억하실 겁니다. 경기도 일대를 돌아다니면서 먹고 보고 즐겼던 다소 충격적으로 다가왔던 사건이었죠.
이에 경기보러가자 유튜버님들을 총 500만 원의 상금을 걸고 공개 수배합니다.
공개 수배로 경기 보러 가자와 함께 하실 분들은 경기 관광 포털 사이트 모집 안내를 참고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저희들과 함께 시즌2를 만들어갈 전국의 유튜버님들 지금 바로 공개 수배합니다.